지난 5년간 롤스로이스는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인 템페스트 프로그램에 적용하게 될 세계 최초의 선구적인 전기 기술 개발에 앞장서왔다. 롤스로이스는 미래의 모든 전투기들이 스텔스 환경에서 관리되어야 하는 전례 없는 수준의 전력 수요와 열 부하를 갖게 될 것으로 판단하고 전기화 향상은 물론 보다 지능적이며 더 많은 전력을 공급하는 데 주력해왔다. 롤스로이스는 템페스트 프로그램이 개시되기 이전부터 이미 미래의 요구사항에 대응해왔다. 2014년에 롤스로이스는 현재 E2SG 시험 프로그램으로 알려진 가스터빈 엔진의 코어에 완벽하게 내장되는 전기 시동 발전기 설계에 도전했다. 롤스로이스의 미래 프로그램 수석 엔지니어인 콘래드 뱅크스는 내장형 전기 시동 발전기는 미래의 전투기에 필요한 대규모의 전력을 제공하면서도 공간을 줄일 수 있다. 기존 항공기 엔진은 엔진 하부의 기어박스를 통해 발전기를 구동하며 이를 통해 전력을 생성한다. 이러한 구조는 움직이는 부품들이 많아지고 복잡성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기어박스와 발전기를 위해 엔진 외부에 별도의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체가 더 커질 수밖에 없으며 스텔스 플랫폼에는 적절하지 않다고 설명했다. E2SG 프로그램의 2단계는 롤스로이스가 템페스트 프로그램에 기여하기 위한 작업의 일환으로 채택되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롤스로이스는 가스터빈 기술에서 통합 전력 및 추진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항공우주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역량을 개발해왔다. 목표는 항공기를 추진하는 추진력뿐만 아니라 기체의 모든 시스템에 필요한 전력과 열부하 관리를 공중에서 처리하는 것이다. 롤스로이스는 센서 및 통신 시스템, 무기, 구동장치 및 액세서리는 물론 일반적인 항공전자기기에 이르기까지 전력이 공급되도록 높은 수준의 전기화 레벨을 달성해야 하는 육상, 공중, 해상의 모든 미래의 운송수단들에 대응하고 있다. E2SG 프로그램의 1단계가 시작되면서 가스터빈 엔진을 DC 전기 네트워크와 물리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독보적인 테스트 하우스인 통합 전기 설비 개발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다. 2017년 이 프로젝트의 2단계가 시작되면서 엔진의 다른 스풀과 연결되는 두 번째 전기 발전기가 추가되었다.
또한 전기 네트워크 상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이러한 모든 시스템 간의 전력 공급을 지능적으로 관리하는 기능도 포함되었다. 두 개의 스풀에 장착되는 전기 장치는 모터나 또는 발전기로 동작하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두 스풀 사이에 전기적으로 전력을 전달하는 것을 비롯해 엔진 상의 일련의 기능적 효과를 생성할 수 있도록 해준다. 롤스로이스는 E2SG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엔진의 작동성, 반응성, 효율성에 영향을 미치는 dual spool generation 사용에 투자하고 있다. 개발 중인 또 다른 주요 기술은 지능형 제어 시스템인 파워 매니저이다. 이는 현재 항공기의 전기 수요에 대한 전력 공급 방식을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실시간으로 지능적 결정을 내리는 것은 물론 엔진 연소 또는 엔진 온도를 줄여 component의 수명을 연장하는 엔진 효율성을 비롯해 다른 요소들을 최적화할 수 있다. 템페스트 프로그램 전반에 걸쳐 롤스로이스는 E2SG 프로그램에서 입증한 전기 기술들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이며 3단계 테스트에서는 더 많은 전기 엔진 액세서리는 물론 전체 시스템을 통합한 새로운 열관리 시스템을 포함시킬 예정이다. 또한 롤스로이스는 첨단 전력 및 추진 시스템에 대한 완전한 시범기를 선보일 예정이다. 더 높은 전력 레벨의 twin spool 내장형 generation과 첨단 열관리 시스템 및 미래 세대 전투기의 예상 임무 사이클에 적합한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가스, 터빈 및 전력 성능에 모두 최적화할 수 있는 지능형 전력관리 시스템 및 열관리 시스템을 비롯해 가스터빈의 모든 부분에 새로운 기술이 적용될 것이다. F-35 부품 정비 수주 가능성은? 한국은 스텔스 전투기인 F-35A의 부품 정비를 얼마나 맡을 수 있을까? 미 정부가 올해 상반기 F-35A 부품 공급 제한 요청서를 보내올 것으로 예측되면서 수주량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18일 군에 따르면 미 정부는 F-35A 운용 국가가 미국은 물론 일본, 호주, 일부 유럽 국가로 확대됨에 따라 F-35A를 생산한 미 록히드 마틴사가 모든 정비를 하기 어렵게 되자 아시아 태평양 유럽, 북미로 지역을 나누고 해당 지역별 F-35A 운용 국가 업체를 선정해 자체 정비하도록 하고 있다. 글로벌 체인망 방식이다. 미 국방부는 F-35A 구성품 700여 개를 3단계로 나눠 운용 국가 업체를 선정한다는 계획이다. 기체와 엔진 창정비 분야는 2014년 12월 호주와 일본으로 이미 결정됐다. 우리 공군이 보유한 F-35의 창정비를 위해서는 호주나 일본에 맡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2016년 진행된 11개 분야 65개 부품을 대상으로 진행된 1단계 지역 정비업체 선정 당시엔 국내 업체 중 대한항공 컨소시엄이 1개 부품에 대한 정비업체로 선정됐다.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F-35의 사출 좌석은 모두 대한항공에서 제작해 록히드 마틴사에 납품되고 다시 록히드 마틴사에서 각국에 배분한다. 지난해에는 F-35A 구성품 중 17개 분야 398개 부품을 대상으로 2단계 지역 정비업체 선정에 들어갔다. 이 중 한국 방산업체 컨소시엄인 팀 라크는 항공전자, 기계 및 전자기계, 사출 등 3개 분야 부품에 대한 정비를 맡게 됐다. 팀 라크는 한화시스템, 한화기계, 한화테크윈, 대한항공, LIG 넥스원, 현대글로비스로 구성된 컨소시엄이다. 년여 만에 국내 업체가 자체 정비할 수 있는 분야가 대폭 늘어난 셈이다. 미 정부는 올해 상반기 내에 3단계 지역 정비업체 선정 제안 요청서를 배포한다는 계획이다. 부품 분야만 300여 개가 넘는다. 방위사업청은 올해 말 미 정부에서 국내 방산기업들을 상대로 실사를 나온 후 내년 상반기에는 최종 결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회의적인 시각도 있다. F-35A 개발 당시 한국이 공동개발에 참여하지 않은 점, 공동개발 국가의 업체가 F-35A 중 상당한 분야의 정비를 맡는 것을 고려하면 얼마나 많은 정비 품목을 수주할지 미지수라는 것이다. 1단계 지역 정비업체 선정 당시 1개 부품에 대해 대한항공이 선정된 것에 비해 호주는 64개 품목이 선정됐다.
한국은 F-35A를 2021년까지 40대를 도입해 실전 배치할 계획으로 아시아 태평양 국가 중 일본, 호주에 이어 세 번째 F-35A 운용 국가가 될 예정이다.